제 바이크는 현재 이 상태로 이렇게 보관되어 있었는데 어, 일단은 키가 안 먹어요. 이 스위치 뭉치를 보면 그립이 사고 났을 때 이만큼, 이만큼 밀려 나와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가 끊어졌어요. 이 빨간색 케이블이랑 까만색 케이블이 끊어져서 지금 이것 때문에 키가 안 먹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거를 한번 케이블을 연결을 해볼 거고, 지금 클러치가 이런 상태로 휘어 있어서 요거 교체하고 요거 연결해서 키 fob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막막합니다. 그래도 작업을 하긴 해야겠죠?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러치 레버를 푸는 데는 여기 밑에 이렇게 생긴 오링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껴서 벌려주는 이 공구가 있거든요. 요걸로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쫙 벌리면 이렇게 빠져요. 근데 요게 없으면 무지하게 힘듭니다. 일단 얘를, 얘를 뺐고요. 이거 빼면 이 공구에 쓰임은 끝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뺍니다. 그러면 나와야 되는데 탱크도 탈착을 했습니다. 이제 연료 탱크 안에서 기름 뺄 거예요. 얼마나 잘 빠질라는지는 모르겠지만. 짜잔! 어제에 이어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어제는 밤에 작업을 했고 지금은 낮입니다. 오늘 하루 땡땡이 치고 바이크 작업을 합니다. 어제 제가 여기 핸들에 그 끊어진 전선을 이어서 키 fob이 안 먹는 거를 핸들에 끊어진 전선 요거 요렇게 이었어요. 완장을 했는데 이러면 키가 먹을 줄 알았어요. 근데 얘를 이렇게 해도 키가 안 먹는 겁니다. 아, 거기서 멘붕. 이 앞에 박으면서 또 어디가 또 끊어졌나 하나하나 다 뜯기 시작을 해서 지금 앞에 <laughs> 이런 상태가 됐고요.
그리고 또 이 엔진 탱크, 연료 탱크 밑으로 케이블들이 지나가다 보니까 어차피 연료 탱크도 떼야 해서 얘도 떼고 지금 이렇게 뼈대만 있지요. 그래서 케이블 끊어진 데 있나, 뭐 잭이 깨진 데가 있나 막 여기 다 찾아봤어요. 여기도 다 뜯어서 찾아보고 다 뜯고 헤드램프 뜯고 막 다 했는데 아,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깨진 데가. 그래서 아 혹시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휴즈박스를 봤더니 요 휴즈가 끊어져 있는 거였습니다. 이게 저기 단선이 되면서 차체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휴즈가 끊어졌나 봐요. 요거 했더니 키 fob은 먹습니다. 혹시나 뭐 제꿍이나 이런 거 했는데 만약에 시동이 안 걸린다, 키 fob 자체가 키 아예 안 먹는다 하면 어, 휴즈박스를 한번 먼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문제가 없으면 다른 데서 문제가 있는 거고요. 저는 반대로 다른 데서 문제를 다 찾다가 왔는데 보니까 결국에는 휴즈박스였어요. 일단 그래서 키 fob 안 먹는 거는 해결을 했고요. 이제 연료 탱크에서 부속품을 떼어가지고 그 기존 부속품, 기존 연료 탱크에서 부속품을 떼어서 다른, 아예 저는 이번에 아예 다른 그냥 연료 탱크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식을 할 겁니다. 얘는 만지지도 못했어요. 일단 그, 이, 그거보다 일단 키 fob이 안 먹는 게 더 시급했기 때문에. 이 클러치 케이블을 에서 클러치를 얘를 분해를 하려면 이 클러치 케이블을 좀 느슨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클러치 케이블이 여기 프레임에 묶여있고 엔진 가드랑 막 이렇게 묶여있고 앞에 이 chin guard 여기도 이게 막 다 복합적으로 물려있어서 엔진 가드는 다음 주에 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차피 탈착할 때 클러치도 같이 한꺼번에 작업을 하려고요. 아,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다음 달에는 바이크를 탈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연료 탱크에서 부속품 빼는 거까지만 하고 다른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키 fob 살렸어요. 제일, 제일 저기 합니다. 기뻐요, 그게. 어제 또 한 가지 작업을 하다가 못한 게 이거예요. 이거 지금 연료 탱크 밑에서 이거를 빼야 되는데 얘를 아무리 빼도 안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를 하고 올라갔는데 오늘 이거 이제 유튜브로 또 빼는 방법을 공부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빼서 새 연료 탱크에 이식을 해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뺄 거예요. 요거 빼고 지금 여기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기름도 빼야 합니다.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빼다 보면 이 노란색 이 필터 같은 게 있어요. 거름망 같이 보이는 게. 근데 이거에 걸려서 이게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끝에 날개 같은 게 있거든요. 이 날개를 잘 접어요. 잘 접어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걸 못 빼가지고 <laughs> 어제 한 삼십 분을 이거를 분해를 해야 되나 어쩌나 막 엄청 고민, 고민했었어요. 이걸 이렇게 빼고 이걸 알고 나니까 쉬워지네요. 이걸 이렇게 빼고 나머지 것들도 빼면 된다고 그랬는데
수직으로 빼, 옆으로 이렇게.
요 수직으로 안 나와. 얘만 나오면 될 줄 알았더니 왜 또 뭐가 안 나오냐. 나 어제 여기까지밖에 안 봤는데 영상. 됐다. 됐어 됐어.
뒤로.
됐어. 됐어. <laughs> 이거 화장실이 <laughs> 이게 그거죠? 연료 게이지. 이게 이렇게 되면 가득 차고 이렇게 내려가면 없는.
안 되지.
반대인가? 아, 이게 바닥이니까 이게 가득, 이렇게 되면 없는 거. 이게 이렇게 되면 기름이 안 고인 거예요. 이렇게 되면 풀이고. 일단 뺐습니다. 어, 이거 빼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 오늘은 엔진가드를 교체를 할 겁니다. 엔진가드 교체하고 핸들은 기존에 라이저 올려서 부아빠 했었는데 핸들은 썬더바이크 걸로 바꿀 거고요. 지금 오른쪽만 일단 먼저 바꿔놨어요. 바꾸고 블랙박스는 탈착을 해야 해서 지금 다 뜯고 있는 중입니다. 엔진가드를 탈착을 하기 위해서 안개등이랑 다 뜯을 거예요.
새로 주문한 엔진 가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도착했어요. 새로 도착한 엔진 가드예요. 할리 정품이고요. 이걸로 바꿀 겁니다. 핸들 교체했고 엔진 가드도 바꿨습니다. 친가드 다시 살려서 넣었고 아직 정리는 안 돼 있고요. 파손된 블랙박스 탈착했고 이제 뒤쪽에 본체랑 이런 거 빼면 되고요. 핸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건 이제 일단 다 되면 앉아서 포지션 잡을 거고요. 클러치는 크롬입니다. 도미니언 열선 그립 하면서 뺐던 도미니언 그립 다시 끼웠고요. 또 작업하면서 쇼바 다시 바꿀 거고요. 아직 조금 더 할 일이 남았습니다. 아, 핸들 작업이 잘 될라나 모르겠지만 이번에 제 에프엑스디알에 요 연료 탱크를 올릴 건데요. FXDR 연료 탱크가 찌그러져서 할리데이비슨에 문의를 했더니 에프엑스디알이 이 년 전에 단종이 되었고 연료 탱크는 나오는데 도색이 안 된 그 쇠판때기 연료 탱크가 주문이 된대요. 근데 할리에서는 페인트도 제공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색도 아예 불가고 뭐 따로 나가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아예 스페셜하게 가자라고 계획을 잡고, 이게 지금 투톤이거든요. 보라색? 보라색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라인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밑에는 실버 무광이에요. 이렇게 해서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전 세계 백 대 중 서른네 번째 연료 탱크인데 제 로드킹 스페셜 스네이크 베놈이 특수 컬러 도장이 돼 있는 것처럼 그냥 사고 난 김에 제 것도 이게 국내는 없고요. 이게 일본에서 떴길래 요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기존 FXDR 순정 연료 탱크보다는 기름이 오 리터 줄었대요. 그렇지만 조금 더 나, 작, 작아지고 날렵해지고 스페셜한 컬러. 어차피 슈퍼암쥐님이 타고 있는 로드킹 스페셜도 스네이크 베놈 특별 컬러, 한정 컬러 색상이라 저도 그냥 특별하게 한정 컬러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서 주유캡, 푸시 주유캡으로 구입을 해서 왔고요. 요거를 제 FXDR에 장착을 할 겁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주유캡 설치 방법은요, 일단 얘를 연료 탱크에 잠그고 눌러서 잠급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요 옆에 테두리인데 얘가 약간 굴곡이 져 있어요. 맞지 않게 약간 굴곡이 져 있는데 여기에 딱 해서 요걸 살짝 살짝 돌려서 요게 딱 맞는 굴곡에 딱 맞는 위치가 있습니다. 그걸 잘 찾아서 딱 잡고요. 이제 대충 그 위치가 잡아졌으면 여기를 열풍기로 한 다음에 끝에 살짝 떼서 위치 잡고, 그리고 나머지 양면 테이프를 벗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딱 맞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센터를 잘 맞춰야겠죠? 이 <laughs> 양쪽에 남는 저기를 이 정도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연료 탱크에 열 주고 여기도 열을 줍니다. 이렇게 다시 잘 들어서 대충 위치적인, 대충적인 위치를 보고 얘를 삼분의 일 정도 떼어요. 이렇게 떼고
차라리 그걸 끊어.
이 정도. 꺼들꺼들거리지 않아요.
캡 빼고.
캡을 빼고 얘를 뗍니다. 양면 테이프 떼어서 꽉꽉 눌러서 붙였고요. 열풍기 한 번 더 줘서 최종적으로 꽉 붙였습니다. 자, 푸시캡 이렇게 열고 눌러서 짠! 그러면 여기에 링이 딱 붙어 있죠. 여기에 닫고 푸시 해서 이렇게 잠그면 됩니다. 주유캡 설치 완료! 탱크 설치를 했고요. 탱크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탱크 장착했고, 아, 이제 시동이, 시동이 걸릴지 안 걸릴지 지금 일단 지난번에 key fob, key on 안 되던 거 해결했는데 이제 그 이후로 시동을 한 번도 안 걸어봤거든요. 시동을 걸어보기 위해서 기름을 넣어야 합니다. 기름 넣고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기름 넣었고요. 자, 때 배선 연결 안 한 거 없고요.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